국내 최대 석유화학단지 여수 국가산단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중국발 공급 과잉과 글로벌 수요 침체 속에 석유화학 산업 전반이 구조적 위기에 빠졌는데요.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산업의 체질 개선을 위한 관련법 개정과 제정이 논의되며 정부 주도의 구조 전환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뉴스와이드에서는 한문선 여수상공회의소 회장과 함께 여수산단의 위기 진단과 해법을 짚어보겠습니다. 네, 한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회장님이 지난 십일월에, 지난해 십일월에 나오시고 지금 한 팔 개월 만에 나오셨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에도 여수산단 참 위기다 하셨는데 지금 팔 개월 동안 좀 바뀐 상황이 있습니까?
지금 뭐 팔 개월 동안 아시다시피 특별하게 어떤 나아진 건 없고 오히려 더 지금 지역의 어떤 뭐 경기, 경기 침체라든가 또 아니면은 석유화학 산업 어떤 위기 어떤 그런 부분들이 회복될 어떤 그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좀 좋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좀 더 심화되어 가고 있.